부울경 지역 교회 지휘자와 찬양대원 230여 명이 부산교회 음악협회가 주최한 교회 음악 세미나에 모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지휘법과 악보 이해도를 높이는 한편 전자색소폰 등 다양한 악기 활용법을 익히며 영성과 음악적 역량을 함께 키웠습니다. 부울경본부 신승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휘자의 손짓에 맞춰 참가자들이 한 목소리로 찬송가를 부릅니다. 손동작을 따라하며 지휘법을 익혀봅니다. 부울경 지역 교회 지휘자들과 찬양대원 230여 명이 모인 이곳은 부산교회음악협회가 마련한 교회음악 세미나 현장입니다. 세미나는 개인 역량을 높이는 것은 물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올바른 자세를 갖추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지역 교회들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2004년부터 매년 열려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찬양을 안 들어줘도 하나님께서 나의 찬양을 매주일마다 듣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고 돌아가시는 그러한 행복한 강의 시간이 되길.
참가자들은 안민 전 고신대 총장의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부유한 인생임을 새기며 영적으로 재무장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지휘법과 악보에 대한 강의가 진행된 데 이어 특별히 전자색소폰 활용법도 소개됐습니다. 수십 종의 악기 소리를 낼 수 있는 전자색소폰을 활용하면 비전공자도 쉽게 찬양에 참여할 수 있고 더불어 교회 음악을 한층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교회에 부족한 오보라든지 바순이라든지 French horn이라든지 교회에 비는 악기들, 없는 악기들 얼마든지 소리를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악기 연주와 부산 지역 대표 찬양대들의 합창 시범도 이어졌고 참가자들은 음악적 이해와 영성을 함께 키웠습니다.
정말 이 음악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할지 큰 감명으로 지휘를 할 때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께 좋은 찬양을 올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편 부산교회 음악협회는 앞으로 찬양대회뿐 아니라 환우들을 돕기 위한 자선음악회, 성가곡과 오페라 아리아의 밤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GOODTV 뉴스 신승준입니다.